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조심! 아, 2 차나네 이네2원2원2 0원이0 0 0원원2 0원원 이천아 <laughs> Getting pointed <laughs>

아빠 줄 거예요? <웃음> <웃음> 어? 엄청 컸네 왜서야 아, 이요야이렇게 수줍어 거야이어 이거 야 그러는... 아까봐, 재고, 재고, 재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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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야 이거 뭐야? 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거야 이거 야거야 이서이어이어고 이어서, 이어서, 이 이어서, 이어서, 어어서 이어서, 이 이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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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서이아어서이이어 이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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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서이 초코이꺼 초코이꺼 이거 초코이꺼 아, 이거, 이거야 아 내꺼 엄마 언니는 초코를 버렸어 <laughs> 숨 쉬면서 먹어 초코가 <laughs> <laughs> 숨 쉬면서 먹라숨 쉬면서 먹어 야, 안 나오나봐, 다 먹은거 같아 너네 어디 가? 응. 너네 팔숟가 어디 가? 멍멍이네. 응. 응. 어딘지 알고 가는 겨? 뭐야, 케찹 찍어 먹어? 내리지 응. 마, 내리네. 자, 하나, 아나이에 입에, 입에, 입이시다 입에, 다에 입에, 입이 입에, 입이 입에, 입에, 입이 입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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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입이 입에, 입에, 입이 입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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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웃음> <웃음> 누나 그거 이모 안경이에요. 이모 선글라스에요.